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한 신명기 31장 8절 말씀을 함께 묵상하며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신명기는 출애굽 이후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둔 상황 속에서 모세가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백성의 순종을 강조하며 남긴 유언 같은 책입니다. 31장은 모세가 여호수아를 세우고 백성에게 하나님과의 동행을 확신시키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먼저 말씀 본문을 읽겠습니다. 신명기 31장 8절 말씀입니다. 여호와 그가 네 앞서 행하시며 너와 함께하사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니 너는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이 말씀을 세 가지 관점으로 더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하나님과의 동행을 확신하라는 것입니다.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 너와 함께 가시며 라는 선언은 하나님이 우리 삶의 매순간에 함께 하신다는 약속입니다. 출근길이나 등굣길에 주님과 동행하심을 마음속으로 고백해 보세요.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먼저 기도로 주님의 동행을 구하면 혼자 걸어가는 불안 대신 평안이 자리합니다. 또한 삶의 여정에서 느끼는 고독이나 외로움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항상 곁에 계심을 묵상하면 든든한 위로가 됩니다. 둘째, 두려움과 낙심을 이기라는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라 는 권면은 우리 마음속에 자리 잡은 불안과 실망을 극복하라는 도전입니다. 실패 앞에서 흔들릴 때마다 이 구절을 마음에 새기며 주님이 나를 떠나지 않으신다를 되뇌어 보세요. 어떤 위기 속에서도 두려움에 휘둘리지 않고 담대한 발걸음을 내디딜 용기가 생깁니다. 특히 밤에 잠들기 전 두려웠던 순간을 떠올리며 하나님께 의지하는 기도를 드리면 주 안에서 회복된 용기를 경험하게 됩니다. 셋째, 하나님 신실하심의 증인이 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동행과 보호를 체험한 우리는 그 은혜를 이웃과 나눌 사명이 있습니다. 교회나 소그룹에서 이 말씀을 함께 나누며 서로의 두려움과 낙심을 기도로 품어보세요. 친구나 가족에게 주님이 너와 함께 가신다 는 격려의 말을 전하며 실제적 사랑을 실천하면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공동체 안에서 빛을 발합니다. 우리 삶이 하나님 약속의 증거가 될 때 주변 사람들에게도 큰 위로와 소망이 됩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세 관점은 하나님과의 동행을 확신하고 두려움과 낙심을 이기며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이웃과 나누는 삶입니다. 이 세 가지는 함께 어우러져 우리를 강건하게 세우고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확장되는 통로가 됩니다. 이제 실천 방법을 제안해 드립니다. 매주 일요일 저녁 믿음의 동역자 한 사람을 정해 영상통화나 대면 모임으로 함께 신명기 31장 8절을 읽고 두려움과 낙심을 나누세요.
그 자리에서 상대방의 기도 제목을 위해 기도하고 주님이 어떻게 함께 하셨는지 간단한 간증을 나누며 서로를 격려하면 됩니다. 이 모임을 통해 하나님과의 동행이 공동체 속에서 실제로 역사하심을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신명기 31장 8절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와 늘 동행하시며 어떤 시련과 어둠 속에서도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는 신실하심의 약속입니다. 이 약속 안에서 우리는 두려움 앞에 주저앉지 않고 낙심 속에서도 다시금 일어설 힘을 얻습니다. 때로는 앞이 보이지 않아 망설일지라도 하나님은 친히 우리 손을 잡고 인도하셔서 담대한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십니다. 이 진리를 매일 가슴에 새길 때 우리의 삶은 평강과 소망으로 충만해지고 어려움 속에서도 승리의 노래를 부르는 증거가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나눌 수 있어 감사드리며 여러분 모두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두려움을 이기고 담대한 믿음으로 나아가시길 기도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공유해 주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감사합니다.